하나님의 방식으로 기업을 경영하기 위해 크리스천 씨이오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크리스천 스타트업 선배 경영자들이 후배 경영자들과 경험과 신앙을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지난 십팔 일 크리스천 스타트업 경영자들을 위한 씨씨 콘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 열린 씨씨 콘퍼런스에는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 종사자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브랜딩을 주제로 열린 이번 콘퍼런스에는 배달의 민족 한명수 이사, 바이텍 시스템 이백용 회장 등 열한 명이 강사로 나섰습니다.
효성을 더한다는 얘기인가? 아니면 선교적 사명에서 비즈니스를 한다.
콘퍼런스를 준비한 김도희 디렉터는 참가자들이 사회적 경험과 함께 크리스천 경영인으로서의 자세를 나누는 것이 행사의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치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뭐 고객을 위한 것도 있지만 가장 첫 번째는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리고 그것이 스타트업의 출발이다라는 것을 좀 전해주고 싶었어요.
이러면 이런 스타일인데요.
Keynote speech로 나선 배달의 민족 한명수 이사는 내가 본 빛과 어둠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제 소개를 하는데 진지함이라는 serious랑 엄숙함이란
어둠과 빛은 함께 있을 때 분명하게 분간할 수 있다며 크리스천들이 사회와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좋겠다라고 두 번 고쳤어요.
한명수 이사는 배달의 민족 사내 문화를 소개하면서 회사보다 사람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회사는 다 사람이에요. 회사가 일이 뭐냐, 주일날에 이게 막 일을 시키면서 왜?
명함에 회사 이름보다 개인의 이름을 더 크게 넣기, 퇴근할 때 인사하지 않기, 권위 없는 회의 진행하기 등을 언급하면서 쓸데없다고 느껴지는 것들을 서로 편하게 얘기할 수 있을 때 회사가 더욱 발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배달의 주세요? 돌아갔어요. 팀장님, 어, 소개팅 있나? 저희 회사의 그 현금을 가져다 주는 캐시 카우는 배달의 회사는 아침마다 리더들이 모여서 수다를 떠는 게 일이에요. 쓸데없는 이야기 대찬성 대환영. 이것이 돈을 잘 벌게 해줘요. 왜? 소통이 매끄럽고 뒷말이 없고 직원들은 쓸데없이 술 마시면서 다른 소통을 할 필요가 없어요. 집에 일찍 가게 돼 있고 나머지 시간은 쉬면 일은 극대화돼요. 깨끗해져요.
다섯 개 회사를 통칭해서 합니다.
케이스 스피치로 발표한 하마씨 송재철 대표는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크리스천들은 하나님이 기업을 자신에게 맡겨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뭐 한 그 분들 앞에서 프레스 들어보셨어요? 그거 좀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때문에 기업을 통한 이웃사랑을 반드시 실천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약 크리스천입니다. 근데 저는 사실 크리스천 기업가로서 대가 없이 주신 이 기업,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기보다는 우리의 고객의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
참가자들은 강의 이후 아홉 개 소그룹으로 나누어 컨설팅과 멘토링을 진행했습니다. 소그룹 모임은 매달 일 회씩 일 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강의에 참가한 후배 경영자들은 선배 경영자들의 아낌없는 조언과 경험을 새겨들었습니다.
그 하는 일에 대해서 의미를 발견하고, 단순한 일이지만 그것도 계속 반복된 일이지만 그 안에서 정말 무엇을 하고 있는지 또 왜 해야 되는지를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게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라고 했던 그 말이 저는 되게 와닿아서 다른 기업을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제 자신한테 많이 해야겠다.
제이 회 씨씨 콘퍼런스는 오는 가을에 열릴 계획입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